선생님, 잡을 수 없어요. 앞으로 오세요. 앞으로. 어린이 앞으로. 선생님께서. 아, 어린이는 그대로. 손 잡지 마시고, 손 잡지 마시고. 여기서 미션 경기입니다. 손은 잡을 수 없어요. 선생님이 불러주시거나 같이 뛰어주실 수는 있는데 잡을 수는 없습니다. 먼저 들어가는 팀에게 백 점의 보너스 점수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는 백 대 영으로 백 팀이 앞서가고 있는데요. 홍팀, 백팀 이제 네 살입니다. 박수 한번 다 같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준비!
오, 김태희 화이팅!
네 살 미션 준비! 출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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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들어가야지 일 등이다. 먼저 들어가야지 일 등이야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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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거리! 백 팀에게 백 점의 추가 점수를 올려요. 이건 약속이니까요. 예. 자, 이제 초등학생들 한번 할래요? 초등학생? 어, 초등학생 한번 가. 초등학생 한번 가. 어.